어보브 반도체 기업 분석. 어보브 반도체는 가전제품의 두뇌, MCU를 만드는 국내 1위 기업인데요. 핵심 포인트는 딱 세 가지입니다. 재무, 성장, 그리고 수급. 먼저 재무 상태, 이거 하나로 설명 끝입니다. 유보율 1320%. 회사에 현금이 넘쳐난다는 뜻이죠. 이 돈으로 R&D, 신사업 투자 걱정 없습니다. 2024년 적자를 끊고 완벽한 turnaround에 성공했습니다. 두 번째, 성장성. 시장의 심장, 온디바이스 AI의 최대 수혜주입니다. 모든 기기에 AI가 탑재되는 시대. 어보브 반도체의 AI MCU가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PER이 높은 이유는 바로 미래 가치 때문이죠. 세 번째, 수급과 차트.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쓸어 담고 있습니다. 차트도 정배열 초기 국면으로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리고 있죠. 특히 13,200원 라인은 최근 가장 많은 거래가 몰린 구간으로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압도적인 재무 안정성, 온디바이스 AI라는 성장 엔진, 외국인과 기관의 강력한 매수세, 재무, 성장, 수급 3박자를 모두 갖춘 지금 어보브 반도체는 매우 긍정적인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